장궁이 통할지 한번 천천히 한번 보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일단 얘네를 밀고
Piano, non abbiamo i cavalli da guerra.
밀고 어 이번에 루리엔님 음, 상대편에 있어요. 아까 좀 전도 루리엔님이었나? 어, 갑자기 머리가 기억이 잘 안 나. 맞지? 다시 상대편으로 만났습니다. 음, 좀 전판에 제가 엠브이피 먹었고,
뒤따르라.
아군 충차가 진격을
공성차를 밀어붙여라.
충차 일단 밀고,
준비합니다.
Generale, aspetti!
진영을 받쳐라. 진영을 받쳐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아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아군 충차가
진영을 받쳐라.
야, 세 명이 바로 올라갔어.
진격하고 있습니다.
빠르다.
버텨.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아군 충차의 성문 공격 준비가 끝났습니다.
날 진영을 받쳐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문은 되게 쉽게 일단은 진입하는 형태로
진영을 자유공격.
적군 성문이
집합!
지었고,
진영을 갖춰라.
파괴되었습니다.
Tante cosette da sistemare, è un casino.
그 다음에 장궁을 되게 천천히 전개할 수 있으면 상대편 나오진 않지. 나오진 않아요.
장군님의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우리 에이비 나뉜 상태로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받쳐라.
적군의 외곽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집결하여 싸워라.
에이비 둘 다 비슷비슷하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진영을 갖춰라.
일단 들어오고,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장궁 일단 들어오 있는 상태. 어, 여기
자유공격.
기병. 야, 이거 누가 막아줘야 돼. 다행히, 와, 다행히 여기까지는 못 왔어. 안 그랬으면 다 밟힐 뻔했다. 야. 앞에 살짝 막아주는 팀이 있어가지고 저 뒤에 원거리 봤는데 정확한 위치를 못 잡겠다. 위험해요.
Not one step back! Håll fronten! Spara ammunition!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이쪽에 원거리.
Position! Für den König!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우리 원거리는 아직 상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Precisionsattack! Spara ammunition! Ja!
지금 상대 궁이 여기까지 쏘는 거잖아 지금, 그치? 어디서 쏘는 거지? 더 나가면 안 되겠어요. 여기, 여기에서만 그냥 쏘고. 어, 기병들 나쁘지 않게 계속 나오는 대로. 근데 시간이 이제 별로 없다. 여기를 확실히 가져오려면 조금 더 압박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시간이 별로 없어. 시간이. 부대 바꿔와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 지금. 지금 고민 확실하게 결정해야 되는데. 아니 얘네 좀 앞으로 오지. 그냥 꽂아놓은 창이야? 이 분 오십 초. 저쪽에 의무대까지 오는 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 A 가져가요. 화살도 거의 다 쏘고 딱 떨어지게. 오, 나쁘지 않았다 이거.
아군이 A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게. 오. 이러면 쟤네 화살 다시 보충하고 좀 천천히 여유를 좀 갖고 B, B까지는 그냥 가져갈 수 있을 거야. B까지는.
Sikta mellan ögonen.
진영을
Rikta ett anfall.
저기 위에 있는 애들, 얘네 궁이지. 얘네가 아까 쏜 애들이지. 뒤에 원거리 좀 견제해주고.
집결하여 싸워라.
B는 가져가요. 난 도망칠 거야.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쓸어버려라. 적군을 섬멸하라.
B 가져오면 시간 다시 봅니다.
아군이 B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봅시다. 음, 약간 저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왼쪽이 더 많지. 이쪽으로 가면은 쟤네 견제당할 것 같아.
진영을 갖춰라.
이렇게 가야겠다. 야. 음. 저쪽에 지원받아서 가야겠어요. 어, 혼자 뭐 게릴라 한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겠어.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우리 편 많은 데서 보조 맞춥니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아군이 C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얘네, 얘네랑 같이 발 묻혀서.
진영을 갖춰라.
아니 뭐야. <laughs> 다시 한 바퀴 도는 거잖아.
진영을 갖춰라.
이렇게 갈 거면. <laughs> 에이, 이렇게 갈 거면 한 바퀴 돌아 도는 거잖아. 아하, 이거
진영을 갖춰라.
아무 의미 없었어. <laughs> 참.
진영을 갖춰라.
여기 자리 잠깐 잡고.
진영을 갖춰라.
오고 있니? 우리 애들 어디에 있니? 저 밑에서 오고 있어? 음, 힘내봐. 일단 여기 애들 세워놓고 여기까지는 밀어낸 상태가 됐어요. 저 밑에서 그냥 지정사격으로 쏴버릴까? 야, 우리 되게 빨리 뭔가 상대 궁 위치 정확히 저 위야? 저 위야? 음,
As you command.
특별하게 저거 없지. 여기서 그냥 여기서 원거리를 그냥 그냥 저기다 쏴야겠어요. 지정으로. 음.
진영을 갖춰라.
장궁으로 여기다 세워놓고 제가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검을 모아 방어 대형.
이 자리 그래서 지정으로 여기다가 쏴주고 있고, 저 앞에는 제가 포석기 날린 상태 들어갔고, 이거 되게 쉽게 부대 한 병종만 갖고도 오,
아군이 곧 마지막 깃발을 점령합니다.
가지고
검을 모아 방어 대형.
우리 애들 계속 여기다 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수비하러 올 때마다 장궁 저 밑에서 저, 아, 장궁으로 되게 괜찮다. 그치? 저기다 세워놓으면 여기까지 그냥 되게 잘 남은 시간은 위험했다. 장궁이 공격할 때 살려만 두면 저기까지 괜찮네. 자, 우리는 사연파. 오.
검을 모아 방어 대형.
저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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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살짝 살짝. 제가 삼 분 사십 초 저기다 정리됐고, 여기다가 깔아주면 얘네 제노아 장인이잖아.
검을 모아 방어 대형.
마지막까지 쓸어넣는 삼 분 이 초. 이제는 보병으로 좀 바꿔가지고, 자, 독포사 조금 집중해야겠다. 우리 병력이 여기도 바꿔주고.
장군님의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뒤따르라. 대형을 갖추고 전투하라.
자, 걔도 갑니다. 마무리 지으러. 병력 어떻게 돼? 오칠일에 삼, 오 대. 자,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방어를 강화하라.
뒤에 조금 지워놔줘야 되는데, 뒤에. 자, 죽으면 안 되고. 상대편 병력 다 갈았어요. 거의 다 갈았어요. 이 분. 사십사. 고사 혼자 뭐. 자, 여기다 포석기 날리면 우리 시간이 없잖아. 지금은 좀 실수했다, 야. 이 친구 잡고 가져갑니다, 이제. 정리. 어, 기병. 그래도 우리 병력이 많아가지고.
방어를 강화하라.
야야야야야, 나 죽는다. 수고하셨습니다. 백오십 킬, 아, 세 명 모자라. 퀘스트 완료하려면 세 명 더 잡아야 되는데.